안녕하세요. 박연수트레이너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네, 운동이 아닌 네, 제가 지난 주말에 산 운동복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난 주말에 제가 아울렛을 갔다 왔어요. 운동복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또 질렀어요. 네, 운동복이 진짜 많거든요. 네, 근데 뭐 입으려고 하면 옷이 없어요. 네, 그래서 또 사게 되더라고요. 네, 다행히도 어, 육십 퍼센트나 세일을 해서 그닥 뭐 돈은 많이 들지 않았어요. 네, 뭐 육십 퍼센트 세일하기 때문에 또 많이 샀어요. 네, 어쨌든 뭐를 샀는지 한번 볼까요? 음. 이렇게 탑을 세 개 샀어요. 세 개나 샀어요. 세 개나. 네. 세 개 사고 되게 뿌듯해요, 지금. 첫 번째, 네, 여기 흰색 탑. 네, 흰색 탑이, 어, 네, 흰색 탑 입으면 되게 얼굴이 환해 보여요. 근데 때가 자주 타가지고 좀 잘 안 사게 되긴 하는데 또 입으면 예쁘니까 딱 봤는데 흰색이 너무 에, 디자인이 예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또 샀어요. 네. 그리고, 어, 이거는 무난한, 네, 회색과 검정의 줄무늬가 있는 탑이에요. 네, 어깨끈이 이렇게 얇아서 야리야리한 어깨선을 만들어 주거든요. 어, 되게 여, 여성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탑이에요. 입으면. 그래서 디자인이 예뻐서 또 샀어요. 그리고 이거 제일 먼저 눈에 띄었던 노란색이에요. 제가 노란색 굉장히 좋아해요. 어, 여기 어깨 이렇게 좀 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, 어, 일반 탑보다 여기가 길어요. 그래서 크롭 탑처럼 네, 조금은 좀 부담 없이 얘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노란색 되게 예쁘죠? 이렇게 세 개 해서 육십 퍼센트 세일을 했거든요. 어, 그래가지고 십만 원이 안 됐어요. 보통은 십만 원이 훨씬 넘죠? 어, 십만 원 훨씬 넘는데 십만 원이 안 돼서, 어, 되게 득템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음. 그리고 또 이거 르꼬꾸에서 네, 이렇게 여기 이거 진짜로 겨울에 꼭 있어야 돼요. 네, 겨울에, 겨울에 꼭 있어야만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건데, 네, 이 르꼬꾸에서 이 그 기모, 어, 타이즈가 나오더라고요. 어, 기모 레깅스가. 어, 그래서, 어, 근데 일반 기모보다 좀 더 두꺼운 유용 같은 거였어요. 그래서 되게 보들보들해요. 네, 이거 입으면 네, 되게, 어, 따뜻하게 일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샀고, 또 아디다스에서는 네, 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하고 이렇게 원피스를 하나 샀어요. 네, 원피스를 이렇게 샀어요. 네, 이렇게 아디다스 느낌이 나죠? 근데 이거 뭐 테니스 옷이 아니더라고요. 이렇게 좀 이렇게 늘어나지 않아요. 테니스 옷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일반 그냥 원피스로 나온 것 같아요. 네, 좀 작게 산 것 같아서 좀 안 맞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지금 제가 산 옷을 아직 안 입어봤는데 한번 입어볼까요? 네. 먼저 아까 제가 입고 있었던 이 아디다스 나시티예요. 어, 나시티에 어, 여기에는 안에 바지 제가 짧은 반바지를 입고 있었어요. 입고 있어요. 어, 반바지를 입고 있고, 네, 그 다음에 약간 이, 저는, 음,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, 어, 이렇게 하이 실종 패션 좋아해요. 하이 실, 실종 패션. 네, 네, 다리가 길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는 꼭 그 짧은 반바지를 입어주는 게 좀 어려 보이고 발랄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이게 조금, 음, 약간 이렇게 보이고 싶다 그러면은 앞쪽만 살짝 이렇게 넣어줘요. 이렇게 바지에다 올, 넣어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게 이쁘고, 그 다음에 음, 조금 더 발랄하고 좀 어리게 보이고 싶다 그러면 이런 삭스를, 어, 니삭스를 신어주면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신어볼까요? 네, 니삭스 신어볼게요. 이거 은영 선생님 줬어요. 어, 저희 그 같이 그 저희 선생님이 있거든요. 저희 선생님이 키가 좀 작은데 안 맞는다고 저를 줬어요. 이걸 도무지 안 맞는데요. 네. 음, 제가 여기 이렇게 쭉 끌어서 신으면 여기 허벅지까지 올 정도니까 아마 <laughs> 음, 엄청 남을 거예요. 그래서 도무지 입을 수가 없다고, 어, 저를 줬어요. 한 번도 안 신은 거래요. 근데, 음, 너무 예뻐요. 저한테 너무 잘 맞아요. 저는 짧아가지고 또 그러거든요. 음, 이렇게 네, 신어주면 네, 이렇게 신어주면 네, 지금 네, 하얀색 들어가 있고 곤색 들어가 있고 빨간색 들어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삭스가 이렇게, 어, 양발이 같이 이렇게 색깔이 매치가 돼가지고 꼭 한 벌 같은 느낌이 있죠. 그리고 바지도 마찬가지로 곤색하고 흰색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네, 딱 이렇게 전체적으로 딱 한 벌 같은 느낌이 있어요. 매치가 잘 되죠. 이렇게 신어주면 네. 그리고 여기에는 또 머리를 똥, 똥머리나 아니면 이렇게 포니테일로 해주면 훨씬 더 좀 어리게 연출이 되거든요. 그리고 발랄하게 이렇게 괜찮나요? 네. 어려 보여요? 네. 어려 보여요? 네. 이렇게. 그리고 검정색도 삭스가 있어요. 검정색은 어, 그 워머, 워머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날씨가 춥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반바지에다가 워머를 신어주면 네, 따뜻하게 반바지를 입을 수 있죠. 이렇게. 음. 하얀색보다 네, 확실히 길어 보이고 좀 얇아 보이는 것 같아요. 다리가 이렇게. 네, 검정색 입어도 되고, 네, 하얀색 입어도 되고. 네, 하얀색이 조금 두꺼워 보이는 느낌이 있긴 한데 좀 발랄해 보여요. 이렇게 이렇게 아무렇게나 네, 주름지게 입어도 되고, 네, 이렇게 신어도 되고, 이렇게. 네, 예뻐요? 네, 이렇게. 음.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이렇게. 어, 이렇게 어, 티 하나에다가 입던 그 반바지. 어, 그 다음에 음, 이거는 레깅스 위에다 또 신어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겨울에 되게 있으면 되게 좋아요. 워머. 어, 네, 개인적으로 이렇게 발이 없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발가락이 다 닳아지거든요. 발가락 있는 거는. 그러면 발가락이 떨어지면 또 못 신으니까 발가락 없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요. 이렇게. 이렇게 신으면 되고, 네, 그 다음 아까 보여드렸던 아디다스 원피스예요. 네, 조금 작은 거 샀더니 진짜 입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. 네, 머리 막 흥크러지고 막 이렇게 어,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네, 조금 큰 거 살 걸 그랬나 봐요. 네, 지금 엄청 배 힘주고 있어요. 여기저기 다 꿰어가지고. 근데 그 라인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네, 여기 뭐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허리 라인하고 뭐 엉덩이 라인, 그리고 등 허리, 어, 여기 뒤에도 굉장히 예쁘죠? 네, 그리고 여기 차이나 칼라 이렇게 소매 라인 주고, 네, 되게 섹시한 것 같아요. 네, 제가 살만 조금만 더 빠지면 굉장히 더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어디에서 입을지 모르겠지만 뭐 그렇게 음, 불편하지 않고, 네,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무난한 어, 라인이라서 네, 뭐 어느, 어느 장소에서 입어도 네, 예쁠 것 같아요. 네. 네, 이 옷을 입으려면 좀 다이어트 좀 해야 되겠어요. 그리고 어, 제가 아까 샀던 탑은 운동 영상에서 매치해서 예쁘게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 네, 여기에서 마칠게요.